세상이 그 어느 때보다 정체성, 자유, 자결권에 대해 시끄럽게 논하는 시대에 어떤 논쟁보다 강력한 삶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받아들여지기 위해 수년 동안 침묵하고 숨고 역할을 연기해야 했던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내면의 진실이 점점 더 커지는 동안 타인의 기대에 따라 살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결국 가장 어려운 길을 선택했습니다. 편안함이나 박수가 아니라 정직함을 위해서였습니다. 그들의 결정은 가족, 언론, 그리고 전체 사회를 뒤흔들었습니다. 그들은 동시에 존경받고 공격받고 찬양받고 비난받았습니다. 하지만 의견과 상관없이 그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엄청난 대가를 치르더라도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공개적으로 드러낼 용기였습니다. 다음 이야기들은 단순히 신체적 변화에 대한 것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내면의 싸움, 외로움, 두려움, 그리고 마침내 인정받고자 하는 희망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들은 유명 인사들의 운명이며 그들의 변화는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유럽이 성별, 정체성, 인간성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겪었던 경험은 그들 자신의 삶을 변화시켰을 뿐만 아니라 대중문화와 대중적 인식의 역사에 흔적을 남겼습니다. 일. 케이틀린 제너. 수십 년 동안 브루스 제너는 남성적 강인함의 전형으로 여겨졌습니다. 올림픽 챔피언, 국가적 아이콘, 그리고 한 세대의 공개적인 롤 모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흠잡을 데 없는 외면 뒤에는 오랫동안 조용히 참아왔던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모든 것을 바꾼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브루스 제너는 물러났고 케이틀린 제너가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 결정은 전 세계적인 언론의 반향을 불러일으켰고 대중의 의견을 양분했습니다. 일부에게는 충격이었고 다른 일부에게는 역사적인 자기 해방의 행위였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뉴욕에서 태어난 케이틀린은 자신의 삶을 살 용기를 찾기 전에 이미 여러 삶을 살았습니다. 그녀의 전환은 공개적으로 기록되었고 그녀를 현재 가장 눈에 띄는 트랜스젠더 인물 중 한 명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헤드라인과 카메라 너머에는 핵심적인 질문이 남아 있었습니다. 세상이 당신을 다른 사람이 되도록 강요할 때 자신의 진실을 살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용기가 필요할까요? 케이틀린 제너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적인 변화가 아니라 정체성과 자기 결정권에 대한 공개 토론의 전환점입니다. 이. 야라 베네노, 크리스티나 오르티스.
스페인 티비에서 가장 폭발적인 인물 중 한 명이 되기 전에 크리스티나 오르티스는 자신과 같은 사람들을 위한 자리가 없는 사회에서 아웃사이더였습니다. 알메리아에서 태어난 그녀는 조롱, 거부, 폭력 속에서 자랐습니다. 일찍이 그녀는 자신이 다르다는 것을 알았지만 이 다름은 그녀의 삶을 매일의 생존 투쟁으로 만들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크리스티나는 마드리드에서 전환을 시작했고 그녀의 개성을 형성한 밤의 세계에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시끄럽고 도발적이며 두려움 없고 철저히 정직했습니다. 그녀가 마침내 티비에 출연했을 때 처음에는 옛 정체성과 새로운 정체성 사이에서 스페인을 변화시킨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라베네노는 카리스마, 유머, 그리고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필터링되지 않은 진실의 혼합으로 화면을 장악했습니다. 그러나 명성 뒤에는 외로움, 내면의 상처, 그리고 극단적인 삶이 숨어 있었습니다. 대중은 그녀의 출연을 좋아했지만 종종 그녀의 존재를 비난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그녀의 삶은 미스터리한 추락사고 이후 갑작스럽게 끝났고 이는 오늘날까지도 의문을 남기고 있습니다. 라 베네노는 단순한 티비 인물 이상이었습니다. 그녀는 금기를 깨고 사회 전체가 주시하도록 강요했으며 오늘날까지 울려 퍼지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삼. 앙헬라 폰세. 앙헬라 폰세가 국제적으로 유명해졌을 때 미인 대회의 세계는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비하지 못했습니다. 세비야에서 태어난 그녀는 사회가 그 진실을 부인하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누구인지 일찍이 알았습니다. 그녀의 젊음은 내면의 싸움, 의학적 과정, 그리고 언젠가 눈에 띄게 되겠다는 확고한 의지로 특징 지어졌습니다. 이천십팔 년 앙헬라는 미스 스페인에서 우승하고 미스 유니버스 대회에 참가한 최초의 트랜스젠더 여성으로서 역사를 썼습니다. 이 순간은 전 세계적인 헤드라인, 열띤 논쟁, 그리고 전례 없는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그녀는 용기와 변화의 상징이 되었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수십 년 동안 변치 않는 것처럼 보였던 시스템에 대한 도발이었습니다. 하지만 앙헬라는 자신을 타이틀이나 아름다움만으로 정의하지 않았습니다. 교육, 규율, 그리고 공개적인 존재감을 통해 그녀는 정체성에는 한계가 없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기쁘게 하기 위해 무대에 선 것이 아니라 규칙을 다시 쓰기 위해 무대에 섰습니다. 앙헬라 폰세는 단순히 대회뿐만 아니라 유럽이 가시성과 소속감에 대해 이야기하는 방식을 바꾸었습니다. 사. 카를라 소피아.
가스콘. 수년 동안 스페인 대중은 안정적인 경력을 가지고 영화와 티비에서 확고한 위치를 차지한 성공적인 배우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공개적인 안정 뒤에는 카를라 소피아 가스콘을 오랫동안 침묵하게 만든 내면의 갈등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그녀를 자신의 진정한 정체성을 드러내는 것을 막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단 하나의 선언으로 그녀는 스페인 영화계를 뒤흔들었습니다. 카를로스 가스콘은 상징적으로 사라지고 카를라 소피아 가스콘이 태어났습니다. 그것은 조용한 발걸음이 아니라 경력, 가족, 그리고 대중적 이미지를 힘든 시험에 들게 한 의식적인 결정이었습니다. 수년간의 내면의 갈등, 수치심, 그리고 숨김이 갑자기 드러났습니다. 모든 예상과 달리 이 단계는 경력의 끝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카를라는 작업을 계속하고 계속해서 주요 역할을 수행하며 재능에는 성별의 한계가 없음을 입증했습니다. 개방성과 명확성으로 그녀는 자신의 여정에 대해 이야기했고 유럽 영화계에서 가시성을 위한 중요한 목소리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위험이 가장 커 보이는 곳에서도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 다니엘라 레케나. 스페인에서 다니엘라 레케나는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목소리가 되었습니다. 다니엘라로 공개적으로 나서기 전에 그녀는 오랫동안 자신에게 속하지 않는 몸에 갇힌 느낌으로 살았습니다. 이 내면의 긴장은 그녀의 젊은 시절을 함께하며 미디어, 사회, 진실에 대한 그녀의 시각을 형성했습니다. 숨어서 고통받는 대신 다니엘라는 솔직함을 선택했습니다. 다니엘라 시레나라는 이름으로 그녀는 자신의 전환을 단계별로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개인적인 과정으로 시작된 것이 빠르게 사회적 현상으로 발전했습니다. 수백만 건의 클릭, 강력한 반응, 그리고 전국적인 논쟁은 그녀를 그녀 세대에서 가장 눈에 띄는 트랜스젠더 인물 중 한 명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라는 자신의 영향력을 화려함을 위해서가 아니라 계몽을 위해 사용했습니다. 그녀는 차별, 정치적 책임, 그리고 구조적 불평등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언론인으로서의 교육과 출간된 책을 통해 그녀는 소셜 네트워크를 훨씬 넘어 영향력을 미치는 신뢰할 수 있는 목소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다니엘라 레케나는 가시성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책임을 지는 유럽의 새로운 세대를 대표합니다. 육. 펠리시아 가르자. 수십 년 동안 펠리시아 가르자는 멕시코에서 가족, 명성, 그리고 인정을 받은 성공적인 작곡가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그의 삶이 완전해 보였지만 내면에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 부조화의 감정이 그와 함께했습니다. 이 내면의 침묵은 평생 동안 지속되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더 커졌습니다. 이천십사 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 의문을 제기하는 것을 오래전에 멈춘 나이에 펠리시아는 급진적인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칠십 세가 넘은 나이에 그녀는 공개적으로 앞으로는 여성으로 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 소식은 큰 놀라움을 불러일으켰고 유럽에도 전해져 늦은 자기 실현의 상징으로 인식되었습니다. 그 길은 의심, 의료 개입, 그리고 사회적 압력에서 자유롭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펠리시아는 이전의 결혼 생활과 성공적인 삶에도 불구하고 결코 진정한 자신이 아니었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진실에는 기한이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펠리시아 가르자는 사회적 기대뿐만 아니라 시간 그 자체에도 맞섰습니다. 칠. 카밀라 소사 비아다. 카밀라 소사 비아다가 유럽에서 문학적 목소리로 인식되기 전에 그녀는 사회의 변두리에서 살았습니다. 아르헨티나 코르도바에서 자란 그녀의 젊은 시절은 거부, 두려움, 그리고 매일의 생존 투쟁으로 특징 지어졌습니다. 그녀를 보이지 않게 만들고 싶어하는 세상에서 카밀라는 언어에서 피난처를 찾았습니다. 이러한 혹독함에서 고통을 문학으로 바꾼 작가가 탄생했습니다. 소설 나쁜 년들, 엘라 마랄로 그녀는 국제적인 주목을 받았고 오랫동안 억압되었던 현실을 세상에 드러냈습니다. 그녀의 글은 거칠고 정직하며 타협하지 않으며 바로 그 때문에 유럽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천이십 년 카밀라는 소르 후아나 이네스데라 크루스상을 수상하며 마침내 문화적 목소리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녀는 기쁘게 하기 위해 글을 쓰는 것이 아니라 기억하기 위해 글을 씁니다. 카밀라 소사 비아다는 깊은 영향을 미치기 위해 시끄러울 필요가 없는 형태의 가시성을 대표하며 존엄성, 저항, 진실의 상징으로 이 목록을 마무리합니다. 이 일곱 가지 삶의 이야기는 명성이 내면의 고통으로부터 보호해 주지는 않지만 가시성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들 각 인물은 카메라 앞에서, 사회 앞에서, 그리고 자신 앞에서 마침내 진정으로 살기 위해 값비싼 대가를 치렀습니다. 어떤 이들은 환영받았고 어떤 이들은 적대시되었지만 그들 중 어느 누구도 눈에 띄지 않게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묶는 것은 스캔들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세상이 아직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때에도 자신의 진실을 더 이상 부정하지 않을 용기입니다.
그들의 길은 논쟁을 촉발하고 경계를 허물었으며 유럽이 정체성을 새롭게 생각하도록 강요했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대화에서, 미디어에서, 그리고 그들 속에서 자신을 알아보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영향을 미칩니다. 때로는 단 하나의 목소리가 수십 년간의 침묵을 깨기에 충분하기 때문입니다.